2022년 12월 13일 화요일 후엠아이. 세입자 아버지와 만나 계약서를 확인하고 치과에 들러왔다. 잇몸 관리가 잘 안 되어서 오늘은 둘 다 좋은 소리를 못 들었다. 서울에는 눈이 한 톨도 안 왔는데 우리 집 가까이 오니 눈이 얼마나 펑펑 내리는지 산책할 수 없을 정도이다. 눈이 오는 풍경은 아름답다. 나뭇가지에 얹혀진 눈발은 참 곱고 하늘 가득 내리는 풍성한 눈발은 또 시선을 끌어당긴다. 이곳저곳 아픈 곳이 나타나는 60대가 되니 건강하게 8, 90세를 무난히 살아가는 교회 권사님, 장로님들이 대단하다고 생각이 된다. 며칠 산책하기 곤란할 정도로 눈이 많이 내린다. 만보 걷기는 당분간 포기해야 할 듯 싶다. 주어진 환경에 만족하기가 참 쉽지 않은, 또 남의 떡은 얼마나 커 보이는지. 주님, 오늘도 눈에 보이는 모든 것, 생각하는 모든 것이 제약된 것 뿐이었음을 고백합니다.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눈에 보이는 이 하얗고 아름다운 눈처럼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보이는 모습처럼 정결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하나님, 눈이 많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바깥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운데 이 휴대폰의 카메라로는, 이 폰의 카메라로는 예쁘게 잡히지 않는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<clears throat> 아멘.